안녕하세요. 저는 AI 서울테크 대학원 장학생 최하빈이라고 합니다. 저는 그 단어를 떠올리면 확장이라는 단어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어떤 걸 찾아볼 때 굉장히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들고 굉장히 힘든데 에이아이가 들어오고 나서부터는 그런 시간도 단축되고 조금 더 다양하고 범용적인 아이디어들을 많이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물론 잘못된 정보도 있고 편향된 정보도 있는데 그것을 거르고 어떤 것이 좋은지 찾는 것조차 저의 학습에 조금 더 확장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에이아이란 단어를 생각하면 저는 확장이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AI 서울테크 대학원 장학생 이진권입니다. 아, 저는 AI 하면 도전이 먼저 생각납니다. 에이아이라는 시스템 자체가 끊임없이 실패하고 도전하면서 성장하는 시스템입니다. 저도 오늘도 그렇고 내일도 그렇고 매일 실패하고 도전하면서 에이아이라는 시스템을 성장시키고 있는데, 그러면서 매번 성장해 가는 것 같습니다. 에이아이를 통해서 계속 실패하고 도전하면서 성장하는 연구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